여기에 프랑스 리그앙의 이강인 앓이가 더욱 심해졌습니다. 리그앙 측은 크리스마스를 맞아 관련 이미지로 포스터를 제작했는데 이강인이 거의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심지어 이강인이 휴가를 즐기는 모습까지 SNS를 통해 공유했는데요. 현재 리그앙의 간판 스타이자 간판 얼굴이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프랑스 리그앙은 크리스마스 당일인 25일 공식 계정을 통해 크리스마스 특별 포스터 여러 장을 공개했는데요. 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들의 이미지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포스터를 꾸몄습니다. 각 팀의 주요 스타들 9명을 모아놓은 포스터에 이강인이 팀 동료이자 프랑스 최고 스타 킬리안 음바페와 함께 자리 잡고 있습니다. 리그앙 선두를 달리고 있는 최강팀이자 최고 인기팀 파리 생제르맹 포스터는 이강인과 음바페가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셀카로 찍는 콘셉트로 구성됐습니다. 또 다른 포스터에서는 이강인이 머리에 산타클로스 모자를 쓰고 릴의 조나단 데이비드와 나란히 앉아 축구 게임을 즐기고 다른 선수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드는 이강인도 등장합니다. 모든 크리스마스 특별 포스터에 이강인이 꼬박 등장하는 것도 모자라 리그앙은 크리스마스 휴식기를 이용해 영국을 찾은 이강인의 소식도 전했는데요. 이강인이 영국에서 찍어 개인 SNS에 올린 사진을 리그앙 공식 SNS에 옮겨 소개하면서 이강인이 휴가를 즐기고 있다는 멘트와 함께 태극기와 하트 이모티콘을 붙여놓았습니다. 이강인은 영국에서 휴가를 보내며 손흥민이 출전한 경기 토트넘과 에버턴전을 관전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지난 여름 파리 생제르맹 이적 오피셜이 뜨기 전 이강인의 에이전트가 맨시티와 협상 테이블을 가졌다는 것이 전해지며 화제인데요. 박문성 해설위원의 유튜브 채널에서 축구 전문 기자들과 함께 한 이야기를 통해 밝혀졌었습니다. 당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파리 생제르맹이 가장 유력한 최종 협상 후보 구단이었고 그전에는 프리미어리그 구단과 협상을 했었다고 전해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구단 내부 기자들에게 들었던 정보로는 이강인의 에이전트가 이전에 SNS를 통해 프리미어리그 각 구단에 방문했던 것이 사실이고 브라이튼, 아스톤빌라, 맨시티와 협상을 벌인 것이 사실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맨시티는 중원의 미래로 이강인을 점찍고 협상 테이블을 연 것이나 바로 즉시 전력감으로 생각하지 않고 영입 후 구단 그룹에 있는 스페인팀 지로나로 임대 보내는 것을 제안하였다고 하여 협상 명단에서 배제되었다고 합니다. 마요르카에서 지로나로 가는 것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이었는데요. 맨시티였으나 지로나로 임대를 보낼 예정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맨시티의 도박을 받아들일 필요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PSG가 적극적으로 달려들었고 가장 확실하게 매듭을 지은 것이 PSG였다고 밝혔었습니다. PSG에서 챔스 경험 좀 하다가 세계 최고라 평가받는 프리미어리그로 이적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이번에 토트넘, 에버튼전을 직관 갔던 이강인 선수. 마음 한편에 프리미어리그 B클럽으로 이적하고 싶다는 생각이 싹 텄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올 시즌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한 측면 공격수 뎀벨레의 최근 활약이 긍정적으로 평가받으며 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요. 프랑스 매체 르텐스포르트는 뎀벨레는 현재 프랑스 리그 1에서 최고의 패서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을 기쁘게 하는 부활에 성공했다며 뎀벨레의 활약을 조명했습니다. PSG의 엔리케 감독은 뎀벨레의 활약에 행복하다. 뎀벨레는 상대 수비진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는 선수이자 독특한 선수다. 많은 기회를 만들어낸다. 그의 독특한 플레이를 지켜보는 것이 즐겁다.
통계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스포츠도 있다. 통계만 보면 뎀벨레는 좋은 선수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통계는 내가 중요하게 보는 것이 아니다 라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PSG는 올 시즌 뎀벨레를 영입해 네이마르와 메시가 떠난 공격진을 보강했습니다. PSG가 5천만 유로의 이적료로 바르셀로나에서 영입한 뎀벨레는 시즌 초반 적응에 어려움을 겪으며 부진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최근 경기력을 되찾고 있는데요. 뎀벨레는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 15경기에 출전해 1골 5어시스트를 기록 중입니다. 뎀벨레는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 도움 순위에서 공동 1위에 오르며 주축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 러시아 월드컵 우승 주역으로 활약하기도 했던 뎀벨레는 프랑스 대표팀에서 A매치 42경기에 출전해 5골을 터뜨린 가운데 프랑스 대표팀에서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PSG의 이강인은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 10경기에 출전해 1골 2어시스트를 기록 중인데요. 유럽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 베스트 11을 선정해 소개한 가운데 PSG에선 이강인과 함께 음바페, 뎀벨레, 비티냐, 하키미가 선정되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아끼는 애제자 뎀벨레 선수를 극찬했는데요. 뎀벨레 선수가 직선적이고 양발잡이의 스피드가 빠른 것이 강점이니 왼쪽에 서서 직선적인 플레이를 하고 오른쪽에서 인버티드 윙어 역할을 이강인 선수가 하는 것은 어떨까요? 능력이 출중한 뎀벨레가 왼쪽에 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떠신가요, 엔리케 감독님? 제발 우리 강인이 오른쪽에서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길 바라봅니다. 최근 이영표 위원이 이강인 선수에 대해 발언한 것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박문성 해설위원과의 유튜브 방송에서 발언했습니다. 이영표 위원은 축구가 편해지려면 기본적으로 축구 선수는 어떤 상황에서든 한 명을 제쳐서 크로스를 하거나 패스를 하거나 슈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드리블을 통해서 템포를 죽이는 것은 안 좋은 행동이지만 동시에 어렸을 때부터 사이드에서 특히 1대1이 걸리면 한 명을 제쳐서 크로스를 올릴 수 있는 게 안 되면 축구가 어려워집니다. 드리블을 하게 되면 어떤 선수는 한쪽 밖에 못 가, 어떤 선수는 왼쪽 밖에 못 가, 어떤 선수는 오른쪽 밖에 못 가는데 양쪽을 다 갈 수 있는 확실한 기술이 하나씩 있어야 됩니다. 이강인 선수는 3년 이상 기술을 연마해서 양쪽을 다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강인 선수는 드리블을 잘하려면 스피드가 있어야 하고 중심이 무너진 쪽으로 치면 중심이 무너지는 것을 몸이 자동으로 계산하여 움직여지게 됩니다. 생각하고 드리블을 치는 게 아니라 연습과 노력 끝에 자동으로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박문성 해설위원이 덧붙였는데요. 맞아요. 이전에 앙리 선수도 인터뷰에서 패널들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는지 물었을 때 생각하고 계산하고 슈팅을 때린 것이 아니다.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슛을 하게 되었다고 인터뷰에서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라운드의 풍우나 천재 소리를 듣던 이천수 선수도 본인이 어떤 드리블을 했었는지 개인기를 했었는지 모른다며 자동적으로 몸이 움직여졌고 나중에 분석하면서 경기를 봤을 때 내가 저렇게 했구나 알 수 있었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처럼 세계적인 레벨의 선수들은 계산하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움직여지는 것 같고 이강인 선수도 보면 계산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훈련과 노력으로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몸이 반응하는 선수인 것 같다고 발언하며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어 이영표 위원은 이강인 선수가 재능은 기본적으로 있었겠지만 훈련과 노력이 없이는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이강인 선수의 강점은 드리블도 있고 시야도 있고 정확한 왼발 킥도 있고 터치가 굉장히 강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멀리 볼 수 있는 능력은 킥이 자신 있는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보여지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떤 선수들은 드리블을 잘하는 선수는 자기가 드리블을 보여주고 싶어하고 패스를 잘하는 선수는 패스를 보여주고 싶어하기 때문에 좋은 킥, 멀리 보낼 수 있는 킥이 장점인 선수는 자연스럽게 시야가 넓어지고 시야가 넓은 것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어린 선수들에게 멀리 보라, 시야를 넓혀라 라며 가르치기보다는 좋은 킥을, 멀리 찰 수 있는 킥을 가르치면 자연스럽게 시합에서 연습한 킥을 보여주려고 하기 때문에 시야가 넓어지고 넓혀진 모습을 볼 수 있다고 발언하였습니다. 이어 최근 프랑스 언론의 비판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는데요. 이강인을 향한 언론 비판은 일도 신경 안 써도 됩니다. 한국에서처럼 선수를 비난 잘하지 않는 문화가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정말 엄청나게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 비난 하나 외국은 그냥 막 합니다. 그들의 문화이고 경쟁이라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유럽에서도 크게 신경 쓰지 않는 편입니다. 거기에 일희일비할 필요 없고 비난을 받더라고 원래 그런다 생각하는 게 팬들도 선수도 좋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이영표 위원은 이강인 선수가 수비할 때 압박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약점이라고 지적되던 수비 전환, 수비의 능력을 키웠다는 것이 정말 대단한 것이라며 치켜세웠습니다. 이는 특히 선수의 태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지적을 받으면 자기가 수비력을 키우는 게 아니라 나도 수비를 열심히 하는 척해야지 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강인 선수는 진짜 수비를 하는 것이라며 극찬하였습니다. 특히 이런 태도를 갖고 있는 선수는 길게 선수 생활을 하고 겸손하기 때문에 대성하는 경우가 많다고 발언했습니다.